지금 그 안에 벽돌 하나 넣어가지고 약간 분엄이 비슷한 느낌으로 한번 비스듬히 되나 봤는데, 일단은 요게 생각보다 화력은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펠렛 연소기로 해가지고 한번 안에 열을 좀 한번 가둬두고 한번 이렇게 옆으로 이제 막혀서 옆으로 약간 양쪽으로 돌아나가게끔 만들어 한번 해본 건데, 요것도 지금 해보니까 열기는 꽤, 지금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. 테스트를 아직 못 해봤는데 다음에는 한번 와가지고 그거 그 전자식 온도계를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, 그리고 오늘 이게 녹이 많이 쓸더라고요, 이 메스탄 난로 이런 철제들이. 그래서 요거를 좀 한번 너무 이게 보기가 좀 그래서 오늘은 저 기름 식용유 가지고 한번 안에 겉에 한번 싹 둘러가지고 하니까 좀 까무잡잡한 게 좀 뭔가 훨씬 더 느낌이 있게 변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렇게 한번 몇 번 더 먹여가지고 한번 만들어서 좀 이렇게 블랙 코팅한 느낌으로, 그러니까 가마솥 같은 거 저희들 이제 뭐 길들인다 그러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확실히 지금 보니까 때깔도 되게 좋고, 좀 날이 많이 어두워져서 잘은 보이진 않는데 아까 사진을 찍어 놓긴 했거든요. 그래서 그 기름 한번 발라가지고 요렇게 한번 해보니까 생각보다 꽤 괜찮네요. 요렇게 뭐 철제식으로 요런 된 난로 있으면 이렇게 기름 한번 먹여보면 네, 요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색깔도 이쁘고 그리고 뭔가 녹도 안 나는 것 같고 요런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요 펠렛 연소기 자작한 걸로 해보니까 열도 꽤 따뜻하고 네, 지금 뭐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요것도 이제 뭐라 그래야 되나요? 요 펠릿 연소기도 아마 이제 차후엔 좀 이거보다 좀 업그레이드 버전 한번 좀 만들어 볼 것 같아요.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게 그렇게 할 것 같고, 일단 요렇게 만들어 놓은 저 벽돌 하나 대놓은 것도 생각보다 열도 꽤 이게 보존이 잘 돼서 그런지 굉장히 따뜻한 것 같습니다. 뭐 수치상으로 못 보여줘서 좀 못 보여드려서 그런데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뭐 공기도 잘 빠져나가고 타는 것도 크게 문제 없고, 뭐 크게 저는 이게 좀 공기 흐름이 좀 문제가 생길 줄 알았는데 그런 문제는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런 테스트 한번 해보러 와서 좀 이따가 이제 저도 이제 서울 넘어가려고 라면 하나 먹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. 네, 어쨌든 요렇게 재밌게 보고 테스트 한번 해보니까 네, 이게 또 은근히 재미가 붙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런 것도 또 좀 더 많이 해보려고 하고, 네, 어쨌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는 걸로 할게요.